안녕하세요. 정평재입니다. 오늘 시간은 타고난 사주 자체 안에 이성, 육친성, 그러니까 배우자성, 여자로 치면 관성이 이제 남자이기도 하고 남편이기도 하죠. 근데 이 관성 자체가 아예 없다든지 아니면 있긴 있는데 현실 지지에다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아주 미약한 형태로 있는 듯 없는 듯한 형태로 있는 이 사주, 여자 사주를 들어서 물론 연애입니다. 이 사주 두 개를 비교해서 이제 분석을 해볼 텐데요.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물론 선생님들끼리 사주명리학을 공부하는 선생님끼리 이거는 이제 이런 논리 자체에 대해서는 견해가 분분해요. 그런데 이제 대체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주를 푸는 관법에서는 간단합니다. 제가 계속 이 궁합 시리즈를 연재하면서 이 중점이 뭐냐면 본인 사주 안에, 타고난 사주 안에 과연 이 배우자의 모양새가 어떠한지부터 살펴봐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타고난 사주 안에 배우자성이 없다라는 얘기는 뭘 뜻하겠습니까? 이 사주팔자를 여번생에서 본인의 까르마 내지 업보라고 본다라면, 그리고 본인이 그거를 짐지고 가야 될 여번 삶의 어떤 과제라고 본다라면, 배우자성이 본인 타고난 사주팔자에 없다는 것은 인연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만났을 때 본인 사주가 그런 줄 알면, 본인 사주에 남자 인연이 없는데도 이게 본인하고 인연이 돼줬으니까 상대방이 귀한 줄 알고 좀 뭔가 못마땅, 당연히 못마땅하죠. 왜 그러냐면 남자가 없는 사주인데 그건 자기 눈에 차겠어요. 그래도 자기 자신의 사주를 먼저 안다라면 어렵게 들어온 남자 인연을 홀찮게 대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 자체가 개운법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잘못 써버리면 어떻게 되냐? 본인 사주에 인연이 없음을 모른 채 들어온 남자마저 본인의 기대치나 본인이 바라는 모습하고는 실제 겪어보면 많이 다르죠. 그래서 실망해서 만나다 헤어지고 결혼했다 이혼하고 또 다른 남자 찾고 찾고 이러다 보면 결혼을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결혼을 안 한다라면 남자들 인연을 하염없이 찾아 헤매게 돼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자기 사주 안에 배우자성이 많다, 상대적으로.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를 관살국 사주라 그러죠. 관살 혼잡 사주. 남자들 같은 경우는 재성다자라 그러고, 그대로 써버리면요, 그게 뭘 뜻하겠습니까? 사주는요, 번듯한 배우자, 탤런트 김원희 씨 사주를 제가 이게 궁합의 핵심이란 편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번듯한 배우자, 남편이건 아내건 딱 한 명 자기 사주에 번듯하게 들어와서 제 역할을 해주고 있으면 배우자 운은 최고인 거예요. 사주팔자 자체 타고나기를. 그런데 이제 반대로 없는 게 아니고 아예 많다. 이건 또 뭘 뜻하겠습니까? 남자 인연은 많을 수 있는데 이 인연 저 인연 그년을 만나본들 자기 양에 차는 남자 혹은 여자는, 배우자는, 이성은 없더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 사주입니까? 자기 본인 사주잖아요. 그럼 자기가 알고 이게 이번 생에서 겪어야 될 인연들이라면 그 인연들을 지나서 안방에 부족하지만 자기 양에 안 차지만 안방에 들어오는 시점에 인연하고 결혼해서 자기 사주팔자 그런 줄, 복분이 그런 줄 안더라면 그 남자 귀하게 여기고 그 여자 귀하게 여기고 부족해도 자기 팔자에서 인연으로 끌고 들어온 거라는 걸 명심하고, 뭔가 부족하고 기대치 어긋나도 자기가 좀 더 노력하고 살아가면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아까처럼 없어도 이게 자기 마음에 맞는 인연 찾아서 산말을 해버리고, 많아도 이 인연 아니야, 저 인연 아니야, 그 인연 아니야 이러면서 인연 찾아 산말을 해버리고 이런 게 대다수예요. 그래서 선생님들끼리는 자기 사주 팔자 안에 배우자 육친성의 글자가 없다. 이거는 없으면 찾게 돼 있으니까 실제로는 그 글자가 많은 것에 다름없더라. 그러니까 배우자 육친성이 사주 안에 없는 사주팔자의 경우에는 그 배우자운을, 인연운을 찾아서 산만리하면서 많은 인연들을 접하게 되더라. 그래서 다자는, 무자는 없는 거는 많은 거하고 진배 없다. 무자죽, 무자준, 무자, 준다자 이렇게 보고요. 반대로 다자도 <laughs> 많지만 이게 마음에 쏙 드는 한 명 없다라는 의미에서 다자도 없는 거나 다름없다. 이걸 생각 잘 해보셔야 돼요. 근데 실제 사주를 많이 풀다 보면요, 열에 일곱 여덟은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첫 번째 사주로는요, 이 김혜선 씨 여자 탤런트인데요, 이혼을 3번 이혼한 걸로 나와요. 이분 사주가요, 사주팔자 안에 이 본인은 병화잖아요. 이 화기의 반대는 수기잖아요. 이 사주 안에 없어요. 없고 굳이 끌고 들어온다면 유, 술, 천의 작용이 일어나는데, 이러면 어렸을 때부터 집안이 좀 그닥이었을 거예요. 이게 여기 보이는 유술, 신유술 해가지고 방합 공협업자로 이 신금 끌어들이는데, 이석의 임수가 이게 본인한테는 남자예요. 근데 이 허자라는 거는 있다 없다 있다 없다 그래요. 허자를 끌고 들어온 거는 실자기 때문에, 사주 안에 실제 존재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이 실제 글자들이 부딪혀서 깨진다든지 편치 않으면 허자로 들어왔던 인연 날아가 버려요. 그리고 허자는 허자끼리 또 형충파해 작용이 일어나서 날아가 버리고, 그러니까 허자라는 게 한번 딱 들어오면 사주 안에 박혀 있는 게 아니고 실자의 동태에 따라서, 이 허자를 불러들이던 실자들의 동태에 따라서, 그리고 허자 간의 관계에 따라서 작용했다 사라졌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 실자 우선의 원칙이기 때문에 딱 실자 관계만 놓고 보면 이 사주는 일단은 허자로는 있다 없다 작동하지만 실자 관계에서는 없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거 무관성 사주고요. 그와는 반면에 화생토, 화생토, 화생토 이렇게 되잖아요. 자식이 3명이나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남자는 없는데 자식은 있다. 그러면 자식을 가지려면 남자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사주들은 무관성이나 여자 사주에서 무관성인데 식상이 많은 다식상, 식상이 많으면 남자 생기면 당연히 제살작용 들어가 버리죠. 그래서 이런 남자는 없는데 자식이 있다 이러면 이 남자는 자식 보기 위해서, 그 속된 말로 사주명리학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는 있습니다만, 속된 말로 종마라 그러잖아요. 씨순마, 씨종자로 사용하기 위해서 남자를 인연했고, 자식을 낳으면 자식기운이 남자를 쳐버리기 때문에 자식을 많이 낳을수록 그 남자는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사주를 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연월지간의 유술천의 작용이기 때문에 연월지간이 이렇게 깨져버리면 일찍 고향 떠야 된다 그러고요. 혹은 어렸을 때 가정환경이 안 좋았을 수 있다가 추론이 가능한데 대부분 실제로 그래요. 그리고 이분 월간에 갑목이 이렇게 솟아있죠. 그러니까 가정환경이 여의치 않았으면 본인이 이런 사주들은 월천간에 이 갑목이 뜨게 되면 본인이 이 가장 내지 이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이런 상태로 이게 사회활동을 일찍부터 본인이 독립해서 생활해야 하면서 집안의 이 가장 노릇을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는 실질적으로 이분 인생을 모릅니다. 김혜선 씨 인생을. 근데 김혜선 씨 사주 특징이 남자는 없는 사주에다가 구하는 반면에 자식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자식을 보기 위해서 남자를 인연하게 되는 꼴이 돼버려서 이게 남자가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씨종자 종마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자식을 낳으면 낳을수록 남자는 멀어진다. 그래서 아까 다자는 무자하고 똑같고 무자는 다자하고 똑같고 이런 비슷한 작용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이분이 술술이아주 지지 이 병존살이잖아요. 이 지지가 이 두 개 겹쳐서 있는 거는 좋은 작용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태반이라겠죠. 이거 이 술토는 또 속된 말로 개 같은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부부싸움을 하게 되면요, 치고받고 물어뜯고 이렇게 싸우는 부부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뭐랄까 보디가드잖아요. 개가 집을 지키는 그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결혼 안 하면 이제 집에서 이제 들어앉아서 살림하면서 집 지키는 이런 그 습성도 강해요. 분명히 거듭 얘기하자면 저는 이 김혜선 씨 탤런트 이제 올해 54세로 나오셨는데 이분 사실 몰라요. 근데 이제 이분이 3번 이혼하신 걸로 나와서 그래서 이 술술도 이 사주 구조에서는 존작용하기 힘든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게 뭡니까? 병술이 백호기도 하지만 이 본인이 자기 임묘잖아요. 안방이 임묘돼 버리잖아요. 이런 분 특징이 있어요. 결혼하게 되면요, 가정주부 생활하면서 집안 가정 살림하고 굉장히 현실적으로 변해요. 이게 어딥니까? 안방에 혹은 남편 그 자리에 본인이 쑥 들어가 버리서 임묘해 버리잖아요. 자기 임묘라 그러죠.
이런 특성들을 많이 가지고 굉장히 가정적이고 헌신적인 분일 텐데 불행히도 본인 사주 원국에서 남자 인연이 주어지지 않은 거예요. 이런 걸 몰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싸울 때도 개처럼 싸운다 그랬죠. 물어뜯고 치고받고. 이분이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이런 술토가 병존살을 이루고 있는 경우는 부부관계를 하다 보면 이렇게 실제 사주를 많이 풀어보면 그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요. 자, 그러면 제가 얘기했던 것들 여기 거의 다 이렇게 정리해 놨으니까 시간 되시면 한번 읽어보면 제가 얘기한 내용들 다 나올 겁니다. 여기. 그리고 요 3번 이혼했다고 그랬죠. 이분 사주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요, 20살 때 병자, 자기 이제 대학 무렵이니까 자기 또래나 이제 가장 이 핫한 청춘 시절 아닙니까? 요 자유기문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자술 격각 이러면 구타물상 나온다 그랬죠. 싸우면은 가둬놓고 구타고 이런 물상 나와요. 아마 이분이 20대에 누군가를 만나서 이거 결혼에 꼴이 나기는 힘들죠. 연애를 하셨다라면 굉장히 좀 고통스러운 그 연애 관계에 있을 가능성이 커요. 만약에 요때 결혼해버린다? 악연인 겁니다. 이혼이 이미 예정돼 있어요. 이 결혼해서 산다 그러면 싸우고 요거 자유기문이니까 굉장히 이거 문제 많다 그랬잖아요. 일반인들 잘 못 쓴다고. 약물도 나오고요. 음독도 나오고요. 치고받고 이런 구타의 물상도 나오고요. 자술 가둬놓고 구타하고 이런 물상들. 실제 이분이 그렇게 살았는지 전 몰라요. 이분 사주를 통해서 이분하고 똑같은 사주가 40에서 한 60명은 존재하니까 누군가는 이런 똑같은 사주 40에서 60명 중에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분이 만약 30 넘어서 결혼을 했다 그러면 이게 안방을 갖다가 목골 갖다 축술형하고 들어오잖아요. 응? 축술형하고. 이렇게 되면 본인이 이 술토 속에서 정화가 이게 투출했다 그러죠. 투출했기 때문에 이제 그 비유가 좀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기 몸이 달아올라서 이럴 때는 그 본인 자체가 이 성적 에너지를 굉장히 강하게 풍겨요. 그러니까 동물들로 치면 이제 발전기죠, 이게. 근데 이게 축술형, 축술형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요런 때 만약 연애를 한다, 결혼을 한다 그러면요, 대부분은 본인이 원치 않는 관계로 인해서 몸을 구속당해서 하는, 그러니까 반강제적으로 남녀 관계가 이루어져가지고 그게 지속되다가 이제 결혼까지 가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실제로는. 그래서 요런 안 좋은 기운들에 만약 인연해가지고 누군가를 인연해가지고 결혼을 한다 그러면 이미 이혼은 예정되어 있는 겁니다. 이혼은. 그리고 여기 보면은 40대에 이 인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술신정 무 또 투출돼 있잖아요. 요것도 이게 천간에서 이게 멍꿍에서 솟아 올랐기 때문에 이제 아까 얘기한 그냥 리얼하게 표현하자면 발전 기운이에요. 이렇게 돼. 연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여론에. 아까요, 자기 몸 안에서 정화 투출, 몸 안에서 이 투출. 요 20, 3, 40대 그러니까 본인이 성적 에너지를 굉장히 강하게 분비하는 거죠. 동물로 치면 이제 발전 기운이니까. 그러니까 이 성적 매력이 본인이 원튼 원치 않든 이렇게 되면 굉장히 강하게 어필하는 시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20대, 30대, 40대 공이 본인 몸궁에서 솟아오른 이런 성적 에너지를 분출한 기운이 솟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변의 남자들한테는 성적 매력을 굉장히 강하게 어필하죠. 그런데 그 실질적인 현실 관계를 보면 여기는 이제 쿠타물상 나버리고 20대 때는, 30대 때는 본인이 원치 않는 이 반강제적인 관계로 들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고, 이제 40대 때야 돼야지 이제 그나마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이제 관계는 이제 설정은 되는데 이게 지속되느냐의 문제죠. 원국에 이미 남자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50대 때도 보면은 묘수란 묘수라 그러니까 이게 육합이라 부부지합이죠. 이분이 그래서 사주 원국에 남자가 없는데 본인 사주가 그런 사주인 거를 미리 알고 이렇게 벌써 사주에서 예정해주고 있거든요. 20대 때, 30대 때 만나는 남자 인연은 악연이라는 걸 사주가 얘기해주고 있어요. 자기 흘러가는 운도 얘기해주고. 이 피해서 결혼하려면 이분은 10,000원을 해야 되는 사주예요. 늦게 결혼, 이 인연들 다 떨쳐 보내고 나서, 그래서 더 좋은 인연은 이제 뭐죠 이거?
40대, 50대 인연들이 괜찮은 인연들이에요. 그리고 이 사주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자가 이게 정말 시순마의 역할을, 남자는 사주에 없는데 자식은 있으니까 이거 무슨 소리겠습니까? 남자가 자식을 이분한테 보게 해주기 위해서 인연한 남자라는 소리 이게. 그러면 본인 사주가 그런 줄 알면은 이런 안 좋은 시기를 피해서, 이게 자식을 많이 낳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그래도 남자 인연이 없는데 남자 만나서 결혼해서 자식을 많이 낳으면 많이 낳을수록 남자는 자식 기운이 쳐내버리기 때문에 그대로 인연작용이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이게 남자가 자기 본인 사주 자체가 남자 인연하기 귀한 사주라는 거 알고, 그리고 이게 안 좋은 인연들 다 떨쳐내고 그나마 좋은 인연 만나는 시기에 이게 우리 같은 이런 역술 공부라는 사주명리나 역술 공부나 아니면은 신점을 보시는 선생님이라든지 가서 한 두세 번 찾아뵙고 궁합을 반드시 봐서 본인 사주 팔자꼴이 그런 걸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개중에 괜찮은 인연 만나서 결혼해서 살더라도 자식을 많이 낳으면 남편을 쳐내버린 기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자식은 많이 낳아야 하나 정도. 이렇게 해서 남자가 좀 부족하고 살면서 느끼기를, 그래도 자기 사주팔자 복분이 그런 줄 알고 살면 살아가집니다. 그런데 이분은 어떻게 해버렸냐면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이게 들어오는 인연 다 마다하지 않아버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아까 그랬잖아요. 이 사주에 남자가 없는 사주인데 무자는 이렇게 이분처럼 써버리면 많은 인연 해버릴 수 있는데, 많은 인연 해봤자 어차피 사주에는 원국에는 남자 인연이 약한 사주라 그 남자들이 본인 기대치에 딱 이게 맞게 들어와주는 남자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번 생에. 거꾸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자기 자신의 사주가 그렇다는 거를 팔자 복분 분사 그렇다는 걸 잘 알고, 그나마 결혼 늦게 좋은, 그나마 이 중에서 결혼 운이 이게 괜찮은 기운으로 들어오는 남자 운에, 그리고 결혼해서 보니까 남자가 자기 성에 차지를 않더라도 자식을 많이 낳으면 남편 기운을 쳐버리니 자식은 하나 정도만, 이렇게 해서 결혼생활하면 부족한 듯 해도 이 사는 재미 느끼면서 이 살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사주팔자라는 게 그런 겁니다. 그럼 여분이 3번 이혼했다는 게 다 거기 안에 이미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럼 볼까요? 계미년에 이혼했다는데 계미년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술미형 술미형으로 안방자리 날려버리잖아요. 그럼 또 기축년 이혼했다는데 축술형 축술형 날려버리잖아요. 또 이게 언제예요?
경자년에 이혼했다고 그러는데 세 번째 이혼은 자술 격각 치잖아요. 이 자술 격각 치면요, 이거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이거 자유기문부터 때리거든요. 자유기문, 그놈의 징글징글한 자유기문. 그 다음에 자술 격각 이렇게 때려버리면요, 구타물상 나와요. 이게 박쥐가 종탑 속에 갇혀있는 물상이라 자술 격각 때려버리면요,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이 기운도, 기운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서로 코드가 완전히 안 맞는 상태에서. 그냥 모르긴 몰라도 이분 이게 경자년에 이혼하게 됐을 때는요, 그런 현상들 있었을 거예요. 그게 완전히 은밀한 개인 사생활이기 때문에 언론에 노출, 헤어지기란 마양이 그런까지 할 필요는 있겠어요. 이 분 사주 원판 자체가 남자 인연이 요번 생에 주어지지 않았다는 걸 알면 결혼도 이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을 거고요. 요 30대까지 이 안 좋은 인연들 다 피해가서 40대쯤에 그나마 괜찮다 느끼는 남자 만나게 되면 우리같이 이렇게 사주명리학을 공부한 선생님들이 아니면은 하다못해 신점이라도 잘 본다는 선생님들 가지고 한 두세 분 만나서 궁합 넣어보면 나와요. 선생님 한 분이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공부를 하거나 신을 모시는 분도 100%란 건 없습니다. 그건 신이죠. 인간이 아니고. 그럼 한 번 얘기만 듣는 불안하니까 자기 인생이 걸려있는데 그 복비나 그 상담료가 그게 얼마나 큰 돈도 아니고 대수입니까? 한 세 분 정도 주변에 이용하다는 분들 좀 잘 보신다는 분들, 잘 푸신다는 분들 맞춰가지고 한 세 분 정도 얘기 듣다 보면 답 나오죠. 그리고 자기 인생이니까 판단은 자기가 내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자기 사주팔자 꼴이라든지 이번 생에 타고 태어났을 때 어디까지 허용되어 있는지, 무슨 인연은 약한 건지 이런 거 잘 알고 사는 게 이번 생에서 그 자체가 자기한테는 개운법인 겁니다. 사주팔자 엉국도 이런 데다가 운도 20, 30대 만난 인연은 이미 자기 사주팔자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악연이라고. 이 모르고 하면은 남자 이게 오래 인연하지 못할 사주기 때문에 자꾸 이제 미인에다가 이 술토가 또 욕심들이 많은 사주예요. 술토가. 그리고 성격도 만만치 않고요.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사주 풀다가 좀 짠해지는데요. 이분 사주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 다음에서는 이분 사주와 좀 비슷해요. 김혜수 씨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